크신 능력의 역사하심이 온전하심이 나타나고 증거하도록 도와주옵시고, 아버지, 아버지 올해는 너무나도 심히 아버지 하나님의 고통스러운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이 오는데 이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께서 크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나라적으로도 굉장히 고통스러운 아버지 하나님 상황에 놓여 있는데 저들에게 이기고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베풀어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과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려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버지.
예, 성경 보겠습니다. 잠언서 사 장 보겠습니다.
아버지.
잠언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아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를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애 아들이었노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내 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말을 네 마음에 내 명령을 지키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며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며 내 어기지 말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사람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보다 튀어나오고자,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이해 있고자 애를 쓰는 그런 욕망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 속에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 야망이라고 하는데, 야망이 있는 것을 통하여 또 이루고자 하는 그런 욕심들이 계속적으로 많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자녀들의, 자녀들이 또 잘 되는 것을 통하여 그런 욕망이 있고, 또 내 자신이 잘 되는 걸 통하여 그런 욕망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욕망이 있는 것들 때문에 다른 사람을 고통 속으로 몰아넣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런 것들이 우리의 인생의 짐이 되어서 우리를 고통 속으로 또 몰아넣는 그런 것들을 또한 나타내고 열매가 돼서 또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뭐 과거에 이제 유명했던 그런 부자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다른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예, 튀어나오고자 하는 예, 그런 것들 때문에 수많은 기업을 이루고 또 움직여갔던 것을 예, 보게 되어집니다. 예, 최근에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기업의 사람들이 이제 단명을 하는 것을 보면 그런 일에 너무 젊어서, 젊어서 너무 많이 에너지를 쏟아버림으로 말미암아 좋지 않은 결과를 또 내는 것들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은 돈을 가지고 있고 다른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튀어난 그런 이제 물질 또 그런 권력 명예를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는 세상은 우리에게 허황된 세상이 되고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사람, 수많은 사람들에게 튀어난 능력이 나타나고 하는 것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는다고 하면 그것은 자기 자랑에 불과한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으니까 오늘 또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을 듣고 살아갈 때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바꾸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지도록 은총을 내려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람이 높아지려고 할 때 높아지는 그것들이 어떤 방식으로 높아지기를 원하느냐, 또 우리 자신들이 어떻게 하면 좀 새롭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어지느냐, 죄를 사람들을 고통 속으로 몰아넣지 않고 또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사장에서 이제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 절 말씀, 내가 선한 도리를 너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아라.
아,
선한 도리를 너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아라.
아멘.
이 선한 도리가 바로 자기의 다른 사람들보다도 튀어나려고 하는 욕망, 이것들을 절제시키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가게 되어지는 능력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래서 그 말씀을 지키라라고 말하면서 자기 자신도 내 아버지의, 내 아버지에게는 아들이었고 어머니에게는 애 아들이었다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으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욕망에 의해서 내 인생을 망치지 않고 하나님의 그 뜻하신 바를 따라서 우리에게 적정 수준이, 삶을 살아가는데 적정 수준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적정 수준에 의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로 나아가는 그런 은혜의 삶이 우리에게 일어나도록 그렇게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일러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어지면 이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오 절 말씀, 지혜를 얻고 명철을 얻고 내 입의 말을 잊어버리지 말고 어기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지혜를 얻고 명철을 얻는 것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하면 팔 절 말씀, 팔 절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여드리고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영화롭게 하리라. 그를 높이라, 높이라. 그러니까 우리, 우리의 삶은 자기 자신을 높이는 삶이 아니라 주님을 높이는 삶이에요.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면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능력이 되도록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주님을 높이는 삶이에요.
아멘.
주님을 높이게 되어지면 우리에게 구절 말씀을 합니다. 그가 아름다운 관을 머리에 씌워주고 영화로운, 영화로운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네.
그가 내게 에, 관을 씌워주신다. 그가 내게 관을.
아멘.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때 내가 너는 나를 섬겨라. 예, 사람을 섬겨라. 예, 세워주는 일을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나 마, 마, 마가복음 십 장을 보도록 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사 절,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하리라. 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라 함이 아니고, 예.
우리
우리 많은 사람을 섬겨주는, 섬겨주는 일을 하여, 예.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자기 자신을 희생시키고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것을 통하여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도, 나이가 들어도 욕망이 많으면 자기를 막 높이는 일을 막 합니다. 자기의 에, 예를 들어서 자기 자신이 과거에 젊었을 때 돈이 많았고 나이가, 나이가 많이 들어서 돈이 없으면 자기 젊었을 때 돈 많은 것을 막 자랑을 하려고 자기 인생을 내세우려고 하는데 굉장히 몰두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것이 많이 더 드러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자기가 있는 척을 해야 되니까 막 사람들 앞에서 돈 있는 척을 해야 되니까 돈 조금 있으면 막 자랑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이 사람들에게 있는 것도 우리에게 많이 바-, 발견합니다. 예, 특별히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노인들에게 이 돈에 집착하는 것들이 있어요. 노인들에게 우리가, 예, 우리가 나이 드신 분들에게 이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뭘 이제 어떤 그 교육을 받고 또 공부를 해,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그런 특징적인 것들이 있는 것들을 제가 보-, 보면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 나이 드신 분들을 이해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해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과거에 자기의 그 모습은 화려했던 말, 화려했는데 노인이 나이가 들면서 노인이 되고 나이가 들면서 구십 세, 팔십이 되니까 자기의 누추함이 드러나니까 그것이 막 그 자존감을 떨어뜨리니까 그것을 못 견디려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발견하게 되어지는데, 우리 애가 평상시에 신앙생활 하면서 높이는 일을 많이 하면 나중에 그런 누추함이 보여도 그것 때문에 자존심 상하지 않는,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많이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가 으뜸이, 으뜸이 되고자 하면 너 자신이 모든 사람을 종이 되어야 한다. 다른 사람을 높여주는 일을 해야 된다. 너를 섬기는, 섬김을 받으려면 아니요 나도 도리어 섬기고자 하여 목숨을 많은 사람에게 대속물로 주었다 라고 말씀하시는, 에, 그, 그런 움직임이 일어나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 사십이 절 말씀에 예수께서 불러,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 너희가 알거니와. 권세를 부린다. 사람들이 그 권세를 부린 것들이 너무 많아요. 네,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권세를 부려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마치 막 그 다른 사람을 어떠한 것들을 볼 때 권세를 부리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특별히 이제 제가 목사로 살아가면서 또 목사님들을 만나다 보면 섬김을 많이 받다고 보니까 이제 나이가 적은 목사들이 있으면 종 부리듯이 할 때가 많아요. 그래도 그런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라고 하는 그런 경우들도 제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독살스러운 그런 부분들도 제가 가끔은 만나요. 네, 독살스러운 그런 목사님들도 많이 가끔 만날 때가 있어요. 굉장히 날카롭게 그 굉장히 그 날카롭게 말하는, 예, 그런, 예, 그 목사님들의 그 언어, 언어의 행태를 많이 만날 때가 많아요. 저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 안 되는가라고 할 때가 굉장히 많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이 권세를 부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랫사람을 막 종 부리듯이 하는, 예, 그런 그 권세를 부리는, 예, 과거에 뭐 이제 종들을 많이 부렸던 이제 그, 에, 그런 이제 뭐냐, 에, 시골에 보면 뭐 그런, 예, 그 어른 노릇을 했던 사람들을 보면 나이가 들었어도 막 그 종 부리듯이 하는, 그래서 사람들 막 끌고 다니는 그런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데 그 결론이, 결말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결말이 좋지 않고, 예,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우연치 않게 롯데그룹의 회장님이 지금 칠십이 조금 넘었거든요. 팔십 정도, 칠십 정도 되었는데 칠십이 조금 넘었어요. 근데 엊그제, 어젠가 뉴스를 보니까 곧 죽게 생겼더라고요. 그냥 곧 돌아가시게 생겼더라고요. 자기 권세를 마음껏 부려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자녀들에게도 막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그렇게 하는, 네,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거죠. 막 그분이 막 껌장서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그런 것들을, 많은 것들을 읽었다라고 말을 하면, 하는 말을 들으면서 이 예수 없는 사람은 결말이 좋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에, 이제 곱게 예수를 믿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권세를 버리고 좀 자기 좀 내려놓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총 앞에, 능력 앞에 가는 그런 역사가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제 어느 목사님이 칠십삼 세가 되는데 지금도 어 뭐 그 뭐 권투할 때 훈련하는 그 샌드백을 친다는 거죠. 자기 집에 걸어놓고 그 말을 들으니까 섬뜩하더라고요. 그 칠십 세가 넘어서 그런 일을 한다는 거. 그래서 나는 너희들을 젊은 사람들도 다 이겨 먹을 수 있어. 말을 할 때 꼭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분이 예전에 그 어떤 말을 할 때 꼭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몇 사람도 다 넘어뜨릴 수 있어. 그런 말을 하면서 자기 자신의 그 권세를 내려놓지 않는 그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다는, 여기 이 말씀이 나오니까 제가 이제 그 생활상에서 경험했던 것들을 말을 할 수밖에 없는데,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에게 그 도리가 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도리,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의 삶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예수를 잘 믿으면 믿을수록, 기도를 많이 하면 할수록 겸손해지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섬기는 제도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에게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한데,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혜와 은총 앞에, 생명의 역사가 있는 그런 능력 앞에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을 이루는 그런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능력의 역사하심이 날마다 섬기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나타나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관을 씌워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영광의 면류관이 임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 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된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이 드신 분들이 아랫사람을 가르친다고 하는 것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르치, 꼭 가르쳐야 된다고 하는 그 의식이 너무 강하면 에, 우리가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을 제가 많이 경, 경험하고 만나면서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간다는 거예요. 함께 움직이고 함께 살아가고 함께 역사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본문으로 돌아와서 십 절 말씀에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 생명에 해가 길리라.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 너희들에게 있어지리라. 그 우리들 영, 그 나이가 드는 것들이 추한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나이가 든 것이 추한 것이 아니라 바르게 생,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을 영광을 나타내는 그렇게 영광을 나타내면서 나이가 들면 영광스러운 거예요. 참 보기가 좋은 거예요. 그런데 추하게 늙어가면 그거는 보기가 안 좋은 거다. 이 영광의 해가 생명의 해가 길게 되리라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악한 길에 들어가지 않는 그런 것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예, 이 장 이십삼 절, 아니 이십이 절, 이십이 절, 그것은 얻는 자에게, 그것을 얻는 자에게, 마음속에 그것을 얻는 자에게, 뭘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가 있는 자에게 건강이, 예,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고 그거 에, 그의 온 육체에 건강이 됨이니라. 건강이 됨이니라. 육체적으로 건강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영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머리에 모든 것들이 건강이 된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너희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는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라. 구부러진 말을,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라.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그 우리가 보편적으로 비꼬는 말을 많이 하죠. 비꼬는 말을. 미워하고 비꼬는 말, 이건 진짜 좋지 않습니다. 저도 경험을 해보니까, 들어보니까 비꼬는 말들이 많아요. 그 비꼬는 말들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 목사님들하고 만나면 비꼬는 그런 목사님들이 많아요. 비꼬는 말, 이런 말을 해도 비꼬고, 그러니까 입이 닫아지더라고요. 이 말을 하지 않아요. 근데 어제 제가 그 목사님들을 다섯 번을 만났는데 비꼬는 말이 없으니까 말이 통하더라고요. 비꼬는 말이 없이 하니까 아, 뭐 저 같이 밥을 먹는 것은 한 이십 분도 안 되는데 앉아서 이야기하는 은혜를 나누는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 아홉 시까지도 교회 안에서 앉아서 아홉 시까지도 앉아서 밤새도록 이야기하겠더라고. 가, 가라고 말 안 하면 그럴 정도로 은혜가 되니까 그 역사가 있더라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비꼬는 말들이 굉장히 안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비꼬는 말들이 우리에게 좋지 않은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왜 자기는 그 자기 자신을 나타내려고 하니까 다른, 다른 부분을 많이 우리에게 그 말하자면 자기 자신을 나타내려고 하니까 다른 사람을 비꼬는 것으로 통하여 다른 멸시하고 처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그런 말이 별로 좋지 않다는 거죠. 에, 그래서 내 눈은 바로 보고 내 눈꺼풀은 내 앞에서 곧게 하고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케 하고 내 모든 길을 든든히 한다 라고 했으니까 내 인생을 든든히 세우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넘쳐나는 그런 역사들이 임하는 움직임이 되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팔 장에서 보면, 요한복음 팔 장에서 보면 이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비꼬는 말을 합니다. 한번 보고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예. 잠언서를 보니까 할, 그 설교할 말들이 많은 것을 제가 보면서 새벽 시간은 되도록이면 짧게 하려고 하는데도 길어지더라고요. 요한복음 팔 장. 요한복음 팔 장, 요한복음, 요한복음 팔 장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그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는 바리새인들이 이제 그 나타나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 나타나는 것인데, 음, 십팔 절 말씀 봅니다. 십팔 절 말씀, 예수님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이게 비꼬는 말이에요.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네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 가실 때에 헌금함에서 하셨, 하셨으나 찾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너희 아버지가 어디냐?
하면서 비꼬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야 비꼬는 모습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나 너희들이 내, 나를 알았다면 너희들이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내 아버지, 그래서 내 아버지, 자기 아버지, 아버지가 나에게 일러준 말을 내가 너에게 한다 라고 하면서 이제 말씀하시는 하시는 것을 에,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버지를 이십칠 절 말씀, 이십칠 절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 깨달지 못하더라 라고 하면서 이제 이십팔 절 이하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이런 말을 하는 줄을 알리라. 그러니까 잠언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에 말한 것처럼 아버지께서 내게 일러준 말을 한다. 나도 아버지의 아들이고 어머니의 독자다라고 말하면서 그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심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는 일, 그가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면서 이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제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너희들의 아버지는 너희들의 아버지는 이제 어, 너희들의 아버지는 마귀이고 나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 이 자체도 지혜입니다. 아, 그렇구나. 비꼬는 말을 하지 않구나. 안고 살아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오늘 우리에게 그와 같은 지혜의 말입니다. 지혜롭게 살아가는. 그래서 진리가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자유케 하는, 그래서 남종과 여종들에게 이 자유케 하는 그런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자유케 하는 건 뭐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진리가 자유케 하는, 남종과 여종들에게 말하는 것처럼 진리가 나를 자유케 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위대한 하나님의 은총이 나타나고 증거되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대가, 위대하심이 나타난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간사님, 기도하려고 하니까.